미스테리 쇼핑을 한 기업은 맥도날드, 도미노피자, 판도라, 나이키, 하이네켄, 러쉬, 현대자동차. 웬만한 큰 브랜드들은 미스테리 shopper를 통해 끊임없이 페이는 모두 다르지만 설문지 원고료도 주고 제품도 무료로 주는 곳이 있어요. 원고료는 대략 안녕하세요, 소울입니다. 여러분, mystery shopper라고 들어보셨나요? 저는 부업으로 mystery shopper 일을 십 년 넘게 하면서 부수입을 만들고 있는데요. 오늘은 제가 해본 mystery shopper 경험담을 풀어보려 해요. 다른 썰도 쭉 풀어볼 예정이니 부수입을 만들고 싶은 분들은 구독 버튼 누르는 거 잊지 마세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mystery shopper는 말 그대로 몰래 쇼핑을 하는 사람인데요. 지정된 매장을 방문해 일반 고객처럼 제품을 사거나 문의하는 과정에서 점원의 친절, 위생, 판매 기술, 분위기 등을 평가하여 개선점을 제안하는 일을 하는 사람이에요. 저는 mystery shopper라는 일을 이천육 년 방송했던 케이비에스 드라마 슬픔이여 안녕에서 배우 박선영 씨의 극중 직업을 보고 알게 되었어요. 드라마를 보다가 와, 이런 재밌는 일이 있네 하고 인터넷을 검색하였고 mystery shopper를 모으는 회사 여러 곳에 가입하여 지금까지 부수입을 만들고 있답니다. 제가 미스테리 쇼핑을 한 기업은 엄청 다양한데 가장 큼지막한 것만 이야기하자면 맥도날드, 도미노피자, 판도라, 나이키, 하이네켄, 러쉬, 현대자동차, 그리고 공공기관이 있어요. 웬만한 큰 브랜드들은 mystery shopper를 통해 끊임없이 매장과 서비스를 체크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사실 본사에서 직접 방문하면 직원들이 보는 앞에서는 일을 꼼꼼히 하니 고객 응대와 서비스를 제대로 조사하려면 mystery shopper를 고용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mystery shopper 일은 쇼핑을 해야 하는 요일, 시간대도 정해져 있고 내가 문의해야 하는 제품도 정해져 있어서 시나리오에 적혀져 있는 그대로 실행해야만 페이를 받을 수 있답니다. 신제품이 나오면 직원들이 신제품에 대해 잘 숙지하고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 신제품 문의를 위주로 하고 평상시에는 제일 많이 나가는 스테디셀러 제품으로 진행하는 것 같아요. 위장이기는 하지만 실제 고객처럼 행동하고 진짜 구입을 할 것처럼 둘러보는 게 포인트예요. 그래야 직원들의 실제 세일즈 스킬과 친절도를 확인할 수 있으니까요. 비밀리에 진행되기 때문에 시간 약속을 잘 지키셔야 하고 하기로 결정했다가 갑자기 당일 취소하면 앞으로 그 회사와의 mystery shopper 일을 못할 수도 있으니 신중하게 신청하시길 바래요. 반대로 약속을 잘 지키고 설문지의 답변을 꼼꼼하게 하면 그 미스테리 쇼핑 에이전시에서 이것도 해볼래? 저것도 해볼래? 하고 먼저 연락이 오기도 한답니다. 페이는 모두 다르지만 설문지 원고료만 주는 곳이 있고 원고료 없이 제품만 무료로 주는 곳이 있고 설문지 원고료도 주고 제품도 무료로 주는 곳이 있어요. 제품을 무료로 준다는 건 내가 진짜 손님처럼 쇼핑을 해야 하기 때문에 내 카드로 우선 구입을 하고 이후에 영수증을 제출하여 돈을 돌려받는 식이에요. 자, 그럼 각 브랜드별 제 경험담을 이야기해 볼게요. 맥도날드는 지정된 세트 메뉴를 시켜서 서비스 스피드, 직원 친절도, 매장 청소, 제품 신선도와 완성도를 체크했는데 주문한 세트 메뉴를 무료로 제공받고 원고료도 따로 받았어요. 맥도날드 미스테리 쇼핑을 하면서 재미있었던 건 설문지에 햄버거 재료가 흘러내리지 않게 잘 포개어져 만들어졌는지 체크하는 항목도 있더라고요. 주방이 아무리 바빠도 일정하게 제품을 만들어내는 게 본사의 목표라 체크하는 거겠죠. 도미노 피자는 원고료 없이 피자 한 판을 무료로 제공받았는데 하루에 두 개의 다른 지점을 점검하면서 두 판을 무료로 받아 가족들과 저녁을 해결하곤 했답니다. 엄마가 저녁 준비 안 해도 된다고 엄청 좋아하셨던 기억이 나네요. 맥도날드와 도미노 피자는 평소에도 즐겨 먹어서 둘 다 열 번은 넘게 했던 것 같아요. 음식을 미스테리 쇼핑을 할 경우 잊지 말아야 할 건 먹기 전에 꼭 사진을 찍는 거예요. 설문마다 다르긴 하지만 대부분 제품이 매뉴얼대로 잘 만들어졌는지 확인하기 위해 본사에서 사진을 요구한답니다. 하이네켄의 경우 하이네켄을 탭에서 따라주는 바에 방문하는데 자연스러운 상황 연출을 위해 친구 한 명을 동행해야 했고 하이네켄 한 잔과 안주 하나를 무료로 제공받았어요. 그 당시 맥주 좋아하는 친구들이 저랑 미스테리 쇼핑 다니는 걸 정말 즐거워했어요. 하이네켄은 하이네켄 로고가 새겨진 글라스에 맥주를 따르는 매뉴얼이 있는데 처음에는 그걸 숙지하는 게 얼마나 어렵던지 바텐더가 눈치채지 않게 곁눈질로 확인해야 해서 쉽지는 않았지만 조금만 수고하면 친구들과 분위기 좋은 바에 공짜로 놀러 다닐 수 있다는 장점이 있었죠. 러쉬는 제품도 무료로 받고 원고료도 또 받았어요. 저는 러쉬 미스테리 쇼핑을 제일 좋아했는데 개인적으로 러쉬 제품을 좋아해서 제품도 무료로 쓰고 원고료도 받아서 꿀법이었어요. 러쉬는 다른 브랜드와는 조금 다른 게 직원들이 고객들에게 브랜드 스토리를 이야기하는지 체크해요. 그만큼 러쉬에게는 브랜드 스토리를 고객들과 나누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사실 저도 미스테리 쇼핑하기 전에는 러쉬를 그냥 향만 진하게 나는 입욕제 파는 곳이라고 생각했다가 매장에서 브랜드 스토리와 제품을 테스트해보고 좋아하게 된 케이스랍니다. 러쉬는 브랜드 방향성과 아이덴티티가 아주 뚜렷한 브랜드예요. 또 러쉬는 제가 미스테리 쇼핑하면서 만난 모든 직원분들이 친절해서 갈 때마다 기분이 좋았어요. 러쉬 최고! 판도라 주얼리의 경우는 원고료 없이 한국 돈으로 오만 원 상당의 제품을 공짜로 받았답니다. 그 당시 목걸이 펜던트를 고르는 시나리오라서 제가 마음에 드는 걸로 골라왔어요. 나이키에서도 원고료 없이 공짜로 운동화를 받았고 오래오래 잘 신고 다녔네요. 자동차는 문의하고 시승을 해야 하기 때문에 운전면허도 필요하고 익숙하지 않는 차를 운전할 자신이 있는 분만 권해드려요. 한 번은 짐을 실을 수 있는 밴을 문의해야 했는데 큰 차 운전이 처음이라 시승하는 동안 무서워서 그 뒤로 자동차 미스테리 쇼핑은 좀 피하는 편이에요. 자동차 미스테리 쇼핑 중 고급 외제차 브랜드의 경우는 미스테리 shopper가 어떤 차를 타고 가는지도 체크한답니다. 왜냐하면 국산 제일 소형차를 타는 고객이 포르쉐를 사기 위해 문의하는 경우는 사실 드무니까요. 페이는 일을 하기 전에 미리 알 수 있고 내가 원하는 만큼 일을 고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만 골라서 일했고요. 물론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는 대부분 인기가 많아 재빨리 광클해야 합니다. 저는 가격이 꽤 나가는 제품을 제공받는 경우는 중고시장에 팔아서 현금화한 적도 있고 레스토랑의 경우 친구나 가족과 함께 가서 무료 식사를 하기도 했어요. 원고료는 대략 한국 돈으로 일, 이만 원 선으로 사실 큰 금액은 아니에요. 설문지는 브랜드마다 다르지만 매장을 들어간 시간, 나간 시간, 내가 매장에 방문했을 때 다른 손님이 몇 명 있었고 직원들은 몇 명 있었고 직원들이 뭘 하고 있었는지, 직원이 나에게 인사를 하는데 몇 분이 걸리는지 등 보통 삼십 가지 이상이에요. 비밀리에 진행해야 하기 때문에 절대 설문지를 뽑아서 가면 안 되고요. 다 기억해야 합니다. 저는 중요한 부분은 핸드폰에 문자하는 척하면서 간단히 적어놓곤 했어요. 이게 대충 작성하거나 거짓으로 작성하면 절대 안 되는 게 모든 매장에는 씨씨티비가 있기 때문에 만약 문제점을 적어내면 본사에서 씨씨티비를 돌려 확인한답니다. 내가 실제로 매장에 가서 일을 했는지도 다 확인할 수 있으니 거짓말로 작성하시면 안 돼요. 만약 내가 작성한 것에 설명이 미흡하면 본사에서 자세하게 더 설명해달라고 재질문하기도 해요. 모든 게 통과되어야 페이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매장 방문 당시 필요한 정보를 모두 수집해 오는 게 중요하답니다. 미스테리 shopper로 엄청 떼돈을 번 건 아니지만 십 년 넘게 하면서 기업에서 어떤 부분에 신경 쓰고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려고 하는지 서비스 면에서 많이 배우기도 했고 돈도 벌고 제품도 무료로 제공받는 재미있는 경험을 많이 했죠. 처음에는 여러 가지 항목을 현장에서 모두 체크해야 해서 헷갈렸지만 몇 번 해보면 요령이 생겨서 전혀 어렵지 않아요. 블로그 체험단 하는 것처럼 제품이나 서비스를 경험해보고 후기 작성하는 걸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미스테리 shopper 일도 정말 추천입니다. 미스테리 shopper 일은 인터넷 검색해서 에이전시에 등록하셔도 좋고 네이버 카페나 단기 아르바이트 웹사이트에서 찾아보시면 좋아요. 저는 거의 모든 에이전시에 제 연락처를 등록해 놓았고 새 일이 나올 때마다 알람을 뜨게 해서 꾸준히 확인해요. 미스테리 shopper 일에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아래 댓글 남겨주세요. 다른 부수입 영상도 궁금하시다면 구독 잊지 마세요. 제 영상으로 여러분의 돈과 삶에 좋은 변화가 있기를 응원합니다. 그럼 안녕!